여러분, 지갑에 넣어 다니는 작은 물건 하나가 우리의 행운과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풍수학 관점에서는 지갑 속에 특정 물건을 넣어 다니는 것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재물을 유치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습관 하나가 어떻게 우리의 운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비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지갑 속에도 작은 변화를 줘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릴지도 모릅니다. 지갑 속에는 단순히 돈과 카드만 넣어 다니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일 수 있는 물건들도 함께 휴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재물운 증진은 물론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하셔서 재물운을 높여나가는 풍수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갑에 넣어 다니면 좋은 물건 첫 번째는 바로 소금입니다. 소금은 오랫동안 정화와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으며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하는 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량의 소금을 작은 천봉투나 종이에 싸서 지갑에 넣어 다니면 재물운을 높이고 금전적인 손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소금이 오염된 기를 정화시키고 집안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데에서 기인합니다. 이는 부와 풍요를 불러오며 동시에 지갑을 사용하는 이의 경제적 안정을 지켜주는 강력한 수호 기능을 한다고 믿어집니다. 지갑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과 함께 소금의 정화 능력이 재물을 끌어들이는 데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갑에 넣어 다니면 좋은 물건 두 번째는 바로 동전 지갑입니다. 동전 지갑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며 특히 동전은 금전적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지갑에 동전을 넣어 다니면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금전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언제나 충분한 재산이 있음을 상징합니다. 또한 동전은 여러 사람에게 순환되어 에너지가 강렬하므로 이를 통해 더 많은 행운과 기회가 자신에게로 오는 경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갑 속 작은 동전 지갑 하나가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동전은 재물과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전통적으로 동전은 긍정적인 기를 불러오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동전을 지갑에 항상 소지하고 다닌다면 재물을 끌어들이고 가정에 행운과 안녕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특히 구리 동전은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며 은 동전은 악영향을 막는 힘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또 500원짜리 동전은 동그란 형태로 원만한 관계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 동전을 지갑에 항상 보관하는 것은 재정의 안정과 부의, 축적을 의미하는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동전을 지갑에 넣는 것은 작은 재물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을 나타내며 이는 점차 큰 부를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태도가 됩니다. 따라서 작은 시작이지만 지속적으로 행운과 재물이 모이게 하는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지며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재물을 유치하기 위해 동전을 사용합니다. 지갑에 넣어 다니면 좋은 물건 세 번째는 적색실입니다. 적색실은 풍수에서 재운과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액운을 막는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재물운과 인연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지요. 지갑에 적은 길이의 적색실을 넣어 다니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재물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적색실을 소지하는 것은 개인의 기운을 강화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 증진을 원한다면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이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적색실은 긍정적 기운을 불러일으키고 액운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적색은 활기와 열정을 상징하며 실은 연결과 보호의 의미를 지닙니다. 따라서 적색 실을 사용하는 것은 좋은 기운을 자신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끌어들이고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주택의 입구나 차량, 심지어 자신의 손목에도 적색 실을 묶어 놓음으로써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풍수학 관점에서 적색 실은 긍정적 에너지를 유치하고 악운을 방지하는 강력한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지갑은 우리 생활에서 재물을 보관하는 중요한 도구인 만큼 재물의 흐름과 에너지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지갑의 색상 선택부터 보관 방법까지 다양한 요소가 재물운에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이나 보라색 지갑은 부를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여겨집니다. 또한 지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영수증이나 불필요한 카드 같은 잡동사니로 가득 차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재물의 에너지가 순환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지갑 관리를 통해 긍정적인 재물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재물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갑에 넣고 다니면 좋은 물건들 몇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각자가 가진 믿음의 힘을 실체화하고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갑 속에 이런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물건을 넣어두고 그것이 운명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을 기대해 보세요. 현대 사회에서 평안하고 풍족한 삶을 지향하는 것은 많은 이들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풍수 지침을 따름으로써 삶을 보다 윤택하고 안정적으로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마다 행복과 건강 그리고 번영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예기치 않은 도전과 어려움에 직면할 때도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평안한 가정은 마음의 안식처와 같으며 건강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또한 번영은 우리가 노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이루어낸 성과의 상징입니다. 모든 가정이 이 세 가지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매일을 희망과 기쁨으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